누구인가? 누가 T학원을 다녔는가?
누구야? 쟤 아니야? 쟤? 쟤 기침하는 애. 쟤 맞는 것 같은데.
누가 T학원을 다녔는가 말이다!
제, 제, 제가 다녔습니다, 폐하.
참으로 딱하구나. 짐이 그렇게 말했는데 어찌 T학원을 다닐 수 있냐, 이 미련한 것아!
소구합니다, 폐하. T학원 광고에 속았사옵니다.
내가 가만히 보니 니놈 머릿속은 오답으로 가득 찼구나. 여봐라, 저자를 상승학원에 등록시켜라.
폐하, 지금 상승학원은 마감되어 싸웁니다.
무얼 하고 있느냐? 어서 등록시켜라.
폐하, 자리가...
상승학원에 등록시키라고 하였느니라. 저놈은 오답이다. 저놈을 상승학원에 등록시키라고 하였느니라.
예, 폐하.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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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벅.
폐하의 명이시다. 어서 가자.
문제는 학원인 것이다. 어떤 학원을 다니는지가 중요한 것이란 말이다. <laughs> 역시 상승학원이구나. <laughs> 더 상승학원.